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도 힘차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힘있게 받아들이며 사십시다. 비록 세상은 코로나십구로 요동하고 있고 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탐욕스럽게 침범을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전쟁도 일어나고 또 세계 유가도 경제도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지만 말씀으로 지혜를 받고 그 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신명기 칠 장부터 십일 장에 이르는 다섯 장의 좀 긴 분량을 읽게 되겠는데 이 부분의 주제는 한 가지입니다. 말씀을 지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일 세대 부모가 이미 광야에서 다 죽어졌고 모세를 통해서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요단강을 건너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부모를 보라 라고 하는 게 신명기의 교훈 아니겠습니까? 칠 장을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어, 신명기 칠 장에는 요단강을 건너가면 너희들이 일곱 족속을 만나게 되는데 그 일곱 족속을 어, 진멸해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진멸하는데 어, 그들의 자녀와 더불어 결혼하지도 말고 우상제단을 헐고 어, 그리고 어, 우상을 깨트려라. 나무로 만들었으면 찍어서 불태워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 말씀은 어, 출애굽 이 세대에게만 주는 말씀일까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 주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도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 우리는 어, 세상의 우상을 깨뜨리고 어, 그리고 찍고 불태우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과 더불어 타협하지 않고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택한 이유는 너희들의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다. 오히려 너희는 수요가 가장 작다. 그럼 내가 너희들을 왜 선택하는 줄 아느냐? 사랑하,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주님 말씀을 하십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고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잘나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성실하고 이쁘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칠 장 구 절에 십 절에서 너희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천대까지 하나님이 그 사랑을 베푸시고 만일 너희가 하나님을 미워하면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렵고 떨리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살고 번성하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라고 말하고 있죠. 너희가 잘 살게 되고 어, 또 평안한 집에서 살게 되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걱정된다고, 내 능력으로 내 손으로 재물을 얻었다고 말할까 봐 두렵다고 말합니다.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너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라 하고 어, 일깨우고 있습니다. 어, 구 장에서는 하나님이 그 땅을 너에게 주신 까닭이 있다. 너희가 공의로워서 주신 것이 아니다. 어, 너희가 깨끗해서 주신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땅 족속들이 악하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준 거다. 그러므로 너희가 공의로워서 준 게 아니기 때문에 에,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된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느냐 돌이켜봐라. 너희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 아니냐. 여기까지 올 때까지 얼마나 많은 불순종과 원망과 불신이 있었느냐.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은 말씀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키면 강성해지고 그리고 너희의 날수가 장구해질 것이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줄 것이고 곡식과 포도주를 또 기름을 얻을 것이고 먹고 배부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쉐마의 말씀을 주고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으니 네가 선택을 하라고, 그리고 그리심산과 에발산을 얘기하시면서 축복과 저주가 있음을 분명히 알라고 깨우쳐주고 계십니다. 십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은 정말 꿀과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이스라엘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어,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해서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 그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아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고 주 가운데 주시고 크고 능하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clears throat> 정의를 내리시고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옥을, 떡과 옷을 주시는 분이니 너희가 나그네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섬기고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그는 내 찬송이시고 내 하나님이시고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희를 위해서 행하신 분이 아닌가. 그렇, 그렇다. 애굽에 너희가 들어갈 때 칠십 명이 들어갔지만 이제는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지 않으셨느냐. 그러므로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그 말씀을 실천하면 너에게 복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심을 기억하고 말씀을 실천하고 복을 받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